별의 도시 영천에서
별같이 빛나는 존재를 만나보는 시간, 별별 토크!
별별 이번에는 종합민원과의 김영태 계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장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어.
어, 계장님.
이거 악수를, 악수를 해야 되는
아,
아, 예.
거예요.
네. 아, 이렇게.
예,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종합민원과에서 이제 개발허가 담당 업무를 맡고 있는 김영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종합민원과의 주요 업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우리 영천시청에서 가장 많은 민원을 이제 처리하고 있는 그런 이제 민원과라고 할 수 있죠. 단순한 그 기본 증명 발급부터 시작해서 복잡한 그런 이제 인허가 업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그 복잡한 업무들 중에서 계장님이 맡으신 업무는 어떤 것이 있나요?
예, 저는 이제 업무를 조율을 하고 또 이렇게 직원들에게 이제 그 업무를 분장을 해주고 하루 일일 계획을 갖다 저희들이 정리해가지고 끝에서 가서는 저기 보고를 받아서 최종적으로 이제 처리할 때까지를 과정을 이제 제가 총괄하는 거죠.
아, 음.
총괄하시는.
업무 중에 발생했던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에피소드 제가 여기 일월 일일자로 와가지고 얼마 안 돼서 경험은 많이 없지만 우리 업무 자체가 뭐 하도 뭐 민원이 많고 하다 보니까 석 달 됐는데도 한 삼 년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사소한 그런 게 일은 많이 있었는데 한 가지 예를 들면은 그 지난 겨울 추운 날씨에 막 떨면서 하시길래 제가 찾아가가지고 그 뭐 추운 날씨 좋으니까 인근에 뭐 커피 전문점 가셔가지고 다 이제 커피를 한 잔 제가 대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깊이 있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자 싶어서 그렇게 하니까 그 분들도 이제 마음을 여시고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또 이렇게 자리도 만들어졌다 하는 그게 참 나름 좀 기억에 남습니다.
지혜롭게 대처하신. 오.
뭐 우리 공무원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아, 아, 발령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도 되게 적응을 하셔가지고 빠르게 일 처리를 하신다는 얘기가 인상이 깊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우리 직원들 다 잘, 잘하십니다. <laughs> 제가 지금 도로 배우고 있습니다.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아.
발령 전 예, 이제 칠 급까지 이제 실무직에 있을 때는 총무과, 기획실, 감사계 이렇게 주로 다양한 지원 업무를 주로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현장 사업 부서 위주로 지금 현재 다양한 경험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한 거의 한 삼십 년 됐는데 고객면회 발령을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한 팔 년을 근무했어요. 고객면회만. 그 당시에는 거의 오프라인 시대라서 컴퓨터가 보급이 많이 안 돼가지고 한 담당계에서 한 개, 한 개 정도 있어가지고 아주 서툴고 어려운 그런 이제 근무 환경이 있었고, 주로 이제 그 당시에는 그 사무행정보다는 이제 읍면동의 현장 행정, 농촌 지원 행정이 주로 이루어졌죠. 일, 하루 일과 중에서 반은 이제 현장에서 나가서 일을 보는 그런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그런 허가나 이런 거에 있어서 안타까운 경우나 힘들었던 업무 혹시 이런 게 있으셨는지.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너무 많은 업무 관련된 질문을 하시는데 <laughs> 더 불구하고 생각은 뜨뜻 나네요. 어, 이제 그만큼 이제 <laughs> 복잡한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어서 짧은 기간 동안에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의 이제 민원이 들어왔을 때 두 분의 감정적인 관계 때문에 법 이상으로 이제 요구를 하면서 허가를 해주지 말라, 어, 허가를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중간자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민원을 갖다가 해결을 원만하게 해야 되는데 순조롭게 만족을 시키지 못할 때, 그런 때가 최, 최고로 참 안타깝고 참 힘이 든 경우도 있죠. 그리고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누군가 그 해야 될 것 같으면 내가 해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이래가지고 우리 시정에 보탬이 되도록 하는 게 안 맞나 하는 그런 각오로 임하면 안 되겠나 그런 생각했습니다. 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안 되는 게 없잖아요.
그쵸, 맞아요. 제가 생각한 그런 공무원의 이미지에 딱 맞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한 삼십 년 하면 그래 됩니다. <laughs>
그 전공이 법학 전공이셨다고 하셨는데 그 공무원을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어, 네. 어, 대학생활 중에서부터 계속 인문학이라든가 사회과학 쪽으로 계속 책을 많이 읽었고, 또 이제 그 당시에도 법을 다루는 그런 일을 이제 목표로 지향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공무원 공직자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형성됐지 않았겠나.
공무원 시험의 분위기나 아니면 과목이나 이렇게 좀 지금과 달라진 게 혹시 있는지.
아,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 당시에 제가 할 때는 수학이 있었어요. 수학. 고등학교 수학이 싫어가지고 인문계, 인문계 가지고 문과를 선택했고, 또 수학이 싫어서 이제 법학계통을 갔는데 수학을 완전 나왔거든. 그래서 시험 칠 당시에도 수학은 거의 이제 찝기식으로 했죠. 그 당시에도.
수학이 싫어서 문과를 갔는데 근데 이제 법학과를 가셨다는 게 다른 것들이 다 준수하셨다 약간 이런 느낌.
그렇지, 이제 수학이 이제 그거 이제 다 찝기 했는데 그걸 커버해야 되는 게 다른 과목을 했지.
아, 다른 것들이 <laughs> 너무 월등하셔서.
와, 어, 출중하셨던 거지.
네. 다른 과목은 거의 뭐 그쪽으로는 많이 깊이 있게 좀 했기 때문에 좀 다른 과목이 좀 좋았지.
와,
커버를 했죠.
멋진데요?
음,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도 이제 이렇게 이 맡은 바 일을 갖다가 참 이래 책임감 있게 잘 하기 위해서는 진짜로 들어올 때부터 공직자라 하는 그런 사명감이라든가 희생정신, 소명의식 없으면은 사실 좀 버텨내기 어렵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새롭게 들어오는 공무원들에게 혹시 바라시는 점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생활하면 좋겠다.
예, 요즘 새로 들어오시는 신규 직원들 같은 경우는 저희들 옛날에 할 때에 비해서는 굉장히 보면은 공부도 많이 하고 지적 역량이라든가 아니면 뭐 수준이 많이 높은 그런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공무원에서 자기 그 소명은 다 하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일과 워라밸을 하나요? 옛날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막 이 조직에 이 공장이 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막 살다시피 했는데 요즘은 좀 그런 게 좀 아주 좀 합리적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아마 좀 똑똑하니까, 그죠? 그래 하는 것 같아요. 예.
자신의 여가 생활도 즐기고 일도 똑부러지게 잘하고 뭐 이런 모습이.
그렇죠. 예, 좀 그런, 예, 보기 좋다고 할 수 있죠. 때문에 더 경험했는 사람으로서 어렵게 이렇게 음, 들어왔는데 음, 재능을 썩히지 말고 좀 우리 개발 많이 해가지고 우리 시청에 이제 어느 업무를 담당하더라도 잘 이렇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졌으면 좋겠고, 매사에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생각과 행동, 행동을 그래 하면 모든 것이 대체로 잘 원만하게 이루어지니까 매사에 늘 웃는 마음으로, 웃는 모습으로 임하다 보면은 현재 우리 코로나십구 같은 이 어려운 시국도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계장님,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영천이란?
나에게 영천이란?
아, 영천이란 참 쉽고도 어려운 질문입니다. <laughs> 첫째, 가장 쉬운 답변은 영천은 나의 고향이다. 어, 태어나고 자라고 공부하고 잠시 유학 갔다가 다시 돌아왔지만 결국은 고향이고 내가 묻혀야 될 곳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둘째로는 이제, 이제 여기가 그만큼 나의 그, 그 근거지이기 때문에 발전을 위해서 내가 헌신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대상이다. 사람이 태어나서 이제 뭔가를 흔적을 남겨놔야 되는데 우리 영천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내가 어떤 흔적을 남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볼 수 있는 그런 대상도 될 수 있다. 좀 더 나아가서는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시정의 가장 역점적인 시책으로 추진하고 있는 인구, 인구가 우리 영천 발전의 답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인구 증가를 위해서 우리, 우리 시, 시청 직원들도 그렇고 우리 시민들도 진짜 모두가 좀 한, 한 마음 돼가지고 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계장님께는 영천이 고향이자 이제 앞으로 또 헌신해야 될 공간이자 그리고 그거에 대한 또 솔루션으로는 인구 증가가 답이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걸 위해서 힘쓰겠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아이고, 예, 맞습니다. 아이고, 그것들 다 정리를 잘 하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지금까지 영천시를 위해 헌신하시는 김영태 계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 지나온 사, 세월이 뭐 진짜로 주마등 같이 지나왔는데 너무 아쉽고 참 벌써 이렇게 됐나 싶은데, 좀 더 이렇게 내가 뭐 우리 시청이라는 조직에서 묻혀가기보다는 좀 나름대로 좀 예, 그 성과를 내는데 기여를 하고 발전하는데 좀 예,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아쉬움이 크고, 남은 기간 동안이라도 기회가 주어지면은 나름대로 하루하루라도 이제 쪼개가지고 보람찬 하루하루를 이제 만들어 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결국은 이제 아마 건강도 생각해야 되죠.